안녕하세요. 서비스 경영 자격 핵심 특강 강사 박정아입니다. 네, 지난번에 저와 함께 A 모듈 함께 수업을 했었는데요. 어떻게 모두 다 합격을 하셨는지 모르겠네요. 네, 합격하셨으리라 믿고 B 모듈도 저와 함께 수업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 모듈은 조금 신입사원 관점에서 서비스의 기본기를 다지는 시간이었다면 B 모듈부터는 여러분들이 조금은 현장 관리자의 느낌으로 접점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을까에 좀 초점을 두어서 공부를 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B모듈에서는 굉장히 특이하게 뭐 유통이라든지 교육, 그 다음에 뭐 세일즈, 굉장히 다양한 부분에서의 우리 서비스 접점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A 모듈보다는 확실히 난이도는 조금 올라갈 수 있지만요. 굉장히 유익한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열심히 저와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파트는 우리 Subject 1 서비스 세일즈의 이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우리 A 모듈에서 그동안 계속 서비스에 관련된 얘기만 굉장히 오랫동안 했습니다. 근데 이제 B 모듈에 들어와서는 이제 세일즈라는 그런 얘기가 들어오는데, 세일즈는 조금은 서비스랑은 느낌이 약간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 시작할 때에 서비스와 세일즈를 구분하시는 것부터 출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교재 한번 보시면 서비스는 기본적으로 고객을 배려하고 고객의 어떤 니즈에 맞춰서 행동을 하는 것들에 초점이 좀 있으면, 세일즈는 약간은 그 직원이 주도권을 좀 갖고 고객을 좀 끌어당기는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우리 서비스의 개념을 좀 보시면 서비스는 시중들다라는 그런 의미에서 출발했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 내용은 여러분 서비스의 4대 특성으로 A 모듈, B 모듈, C 모듈에서 다 나오는 내용입니다. 네, 그만큼 출제가 잘 될 수 있다라는 뜻이겠죠. 자, 기본적으로 서비스는 형태가 있다 없다? 네, 없죠. 네, 그래서 서비스는 눈에 보이지 않고 그냥 아이디어고 행위이다. 그래서 소유권 이전이 되지 않는다. 내가 썼던 거를 다른 사람한테 이전해서 쓰고 이런 것들이 어렵다는 겁니다. 전시하고 진열하기도 되게 어렵다는 거고요. 자, 두 번째는 이질성인데요.
자, 동일한 서비스라도 누가 해주느냐, 그 다음에 어떤 고객이 받느냐에 따라 결과는 완전히 달라질 수 있다는 거거든요. 굉장히 숙련된 서비스 제공자에게 받았으면 정말 좋은 서비스를 받겠지만 그렇지 않을 수도 있고요. 또 어떤 고객들은 똑같은 서비스를 받아도 A라는 고객은 만족하고 B라는 고객은 만족하지 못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누가 제공을 하느냐, 그 다음에 누가 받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는 게 이제 서비스의 특성 중에 하나겠죠. 자, 비분리성 시험에 굉장히 잘 나옵니다. 저 A 모듈에서도 많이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자, 별표 한번 가볼까요? 자, 비분리성은 생산과 소비가 동시에 일어난다는 뜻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저도 어떻게 보면 교육 서비스라는 걸 생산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제 강의를 소비하고 있는 상태죠. 그러다 보니까 항상 현장에 고객이 존재하고 있고 고객은 이 서비스의 흐름을 다 눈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고객이 참여해서 고객으로 인해 결과가 달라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생산과 소비가 동시에 일어나고 현장에 고객이 있고 고객으로 결과가 달라진다. 그런 느낌으로 우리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네 번째 소멸성은 자, 서비스는 그때 쓰지 않으면 그냥 사라져 버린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병원을 2시에 예약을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가지 않으면 그 병원의 예약 시간이 남아있나요? 사라지는 거죠. 네. 자, 비행기를 제가 5시에 티켓팅을 해놨는데 제가 그때 시간을 놓쳐버린 거예요. 그 비행기 티켓이 남아있나요? 그렇지 않다는 거죠. 예. 근데 그만큼 서비스라는 것은 그때 당시에 쓰지 않으면 사라지고 재고로 축적해놨다가 나중에 사용하기 굉장히 어렵다라는 그런 얘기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자, 여러분들 바로 지금 문제가 나오는데요. 자, 다음 사례에서 설명하는 서비스의 특징은 무엇인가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자, 강의가 시작됨과 동시에, 동시에라는 말이 나왔으니까 지금 벌써 감이 오시죠? 학생들은 교육 서비스를 받게 된다. 그쵸? 그러면 생산을 하고 소비를 한다라는 얘기로 이해하실 수가 있겠고요. 자, 승무원의 기내 서비스도 고객이 탑승한 순간부터 생산되고, 그쵸? 생산되고 순간 고객에게 소비된다. 자, 여기만 보더라도 이제 답이 나옵니다. 자, 정답 몇 번일까요? 네, 비분리성이 되겠죠. 자, 비분리성. 자, 그 다음에 서비스는 조금 고객에 맞춰서 고객이 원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된다면 세일즈는 조금 느낌이 달라요. 자, 세일즈는 설득력 있는 커뮤니케이션을 통해 상호 이익이 되는 계약을 성사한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고객한테 무조건 맞추는 것이 아니라 세일즈라는 관점은 고객도 이득이 돼야 되고 세일즈맨도 나름대로는 이익을 가져와야 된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상호 이익이 되지 않는다면 그것은 세일즈로 보기는 굉장히 어렵다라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본격적으로 그렇다면 서비스 세일즈는 무엇일까? 자, 앞전에 얘기했던 서비스와 세일즈의 이제 합성어가 되는 거고요. 그거에 관련된 우리는 정의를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객에게 유무형의 상품과 서비스를 무형적인 요소, 관심, 친절, 정성 이런 거는 어때요, 여러분들? 서비스의 관점일 것 같아요. 이걸 제공하면서 자, 세일즈 토크라는 거는 뭡니까? 이건 뭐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흔하게 얘기하는 상담을 얘기를 하겠죠. 예, 말로 하는 상담. 자, 상담을 통해서 고객의 구매 의사 결정을 자극한다. 자극한다라는 거 보니까 그냥 가만히 머무르고 있는 것이 아니라 고객이 구매를 할 수 있게끔 약간 촉진하는 그런 역할을 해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고객이 상품을 사용하는 동안 만족감을 느끼게 하고 재구매를 원하는 경우에 자, 원래 세일즈맨을 찾을 수 있도록 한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뭐가 중요하다라고 여겨지세요? 자, 밑에 바로 나와 있습니다. 자, 이제는 서비스, 상품 이런 것들을 무엇을 파느냐가 중요하기보다는 누가 파느냐가 더 중요하다. 이런 얘기들을 이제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세상에 어때요, 여러분? 세일즈맨은 너무너무 많다는 거예요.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많은 세일즈맨들 중에서 나를 찾아올 수 있게끔, 나를 상품화해서 팔 수 있게끔 하는 것이 세일즈맨의 능력이다라는 것들이 느껴지시죠? 네. 그래서 누가 파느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고객과의 관계 유지에 초점을 두고 있다라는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숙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서비스 직원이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느냐, 세일즈의 주체이기도 하면서 서비스를 생산하는 상품 그 자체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우리 기업의 관점으로 봤을 때 우리 서비스 직원을 단순히 우리 직원이구나가 아니라 직원을 통해서 상품을 구매할 수 있는 촉진이 굉장히 많이 일어난다는 거거든요. 자, 그렇다면 기업은 누구한테 투자를 해야 될까요? 당연히 서비스 직원에게 투자를 많이 하실수록 그들이 고객들을 더 촉진하는 그런 역할을 잘 해낼 것이다 라는 것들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자, 서비스 상품의 판촉 활동 세일즈를 하는 마케팅의 주체가 되고 판매 모든 과정에 참여도 하면서 고객 관리를 위한 사전 사후 활동이 이루어진다. 자, 여러분들 요거는요, 제가 굉장히 시험에 자주 나오는 부분으로 마찬가지 별표 좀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서비스 직원이 판매 전, 중, 후를 모두 다 관리한다라는 개념으로 봐주셔야 돼요. 그런데 이게 이제 시험에 판매 전 중까지만 관리를 한다. 판매 전만 관리한다. 뭐 이렇게 나오면 틀리는 답이 되겠죠. 네. 사실은 여러분들 서비스가 진행되고 중간에 거쳤다가 끝까지 마무리되는 이 과정에서 고객들의 신뢰는 주로 어디에서 일어납니까? 그렇죠. 사후 관리에서 일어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사실 요즘은 서비스를 구매하는 과정에서 잘하기보다는 구매하고 난 다음에 우리를 얼마나 케어해 주느냐가 어떤 기업의 신뢰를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문제가 바로 나오네요. 자, 서비스 세일즈의 특징으로 옳은 것을 고르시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정답 몇 번일까요? 네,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네, 서비스 세일즈의 활동은 판매 전, 중, 후까지의 모든 과정을 포함하고 있다라는 것들 정답이 되겠죠? 자, 다음 페이지를 한번 넘어가 보시면은요. 서비스 세일즈의 단계 변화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거의 세일즈와 현재의 세일즈가 굉장히 많이 달라졌잖아요. 자, 과거의 세일즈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면 많이 팔까? 그렇죠? 판매에 주안점을 좀 두었다면, 자, 요즘 세일즈들은 어떻게 되냐면 고객과의 관계를 얼마나 돈독하게 가져갈 것이냐의 문제입니다. 자, 그러니까 고객과의 관계를 단순히 일회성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장기적인 관점으로 본다라는 것들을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당장 이 고객이 구매하지 않더라도 실망하지 않고 관계를 계속 잘 유지를 해 나감으로 인해서 차후에라도 고객이 구매할 수 있는 어떤 기회를 충분히 기다려주는 그런 느낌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과거에 비해 현재 이렇게 변화하고 있다라는 것들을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나오는 세일즈 단계별 상담 전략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세일즈 단계별 상담 전략은 우리 교재에 총 7단계로 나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굵직굵직하게 1단계부터 7단계까지의 그런 텍스트를 쭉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이 단계를 좀 암기를 하시면 우리 시험 보는데 도움을 좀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단계를 앞글자만 좀 따서요. 네, 여러분들이 암기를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요 순서 맞추는 문제가 시험에 종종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prospecting, 그죠? Approaching, 니즈 파악, 그 다음에 프레젠테이션, 반론 극복, closing, follow-up의 약자로 이렇게 앞글자만 따서요. 여러분들이 암기를 하시면 순서 맞추는 문제가 나왔을 때 곧잘 푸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는 1단계는 prospecting입니다. 잠재 고객을 발굴해라. 잠재 고객을 발굴하라는 말은 세일즈맨이 마냥 한자리에서 기다리고 있지 말라는 거죠. 적극적으로 고객을 찾아보라는 그런 얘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이제 뭘 우리가 공부를 해야 하냐면 이제 고객의 종류, 그렇죠? 고객의 우리 분류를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디에서부터 출발일까요? 자, 의심 고객부터 출발해서 여기 아래 고객까지 이렇게 내려오겠죠. 근데 사실 우리가 이렇게 좀 디테일하게 구분해놨지만, 자, 시험에는 여기 앞에 의심, 잠재, 가망, 일반, 충성, 이렇게 5단계로 출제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앞 글자만 따서 쭉 공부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 첫 번째 의심 고객은 아직 우리 회사를 제대로 이용해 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죠? 의심을 가지고 바라보는 그런 상태가 되겠고, 자, 잠재 고객은 뭡니까? 아직 우리 기업에 관심은 없지만 조금 잠재력이 있는 사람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가망 고객이 어때요? 여러분들 의심이나 잠재 고객보다는 약간 더 살 수 있는 확률이 높은 사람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반 고객은 두 부류로도 나누는데, 신규 고객, 자, 첫 번째 거래를 텄다. 그러면 신규 고객. 자, 2회 이상 반복 구매를 하기 시작했다 라고 하면은 기존 고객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충성 고객도 두 부류로 이렇게 구분을 해놨는데요. 자, 단골 고객하고 옹호 고객 이렇게 나눠집니다. 자, 그렇다면 단골하고 옹호 고객의 차이는 뭘까요? 여러분들 이거 A 모듈에서 했던 건데 기억하세요? 자, A 모듈에서 그 얘기 제가 드렸습니다. 단골 고객은 자주는 오지만 뭘 안 하죠? 네, 그렇죠. 다른 사람을 추천할 의향이 별로 없는 사람들을 우리는 단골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자, 옹호 고객은 뭐냐면 자주 오기도 하지만 다른 사람들을 추천해서 신규 고객을 창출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 그런 사람들을 우리는 옹호 고객이다. 그러니까 기업의 입장에서는 옹호 고객을 많이 두는 것이 기업의 존속에 큰 영향을 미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순서 맞추는 문제 시험에 굉장히 출제가 잘 되고 있습니다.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로 문제가 나오네요. 자, 충성도에 따른 고객 분류 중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고객 유형은 무엇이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특정 제품과 서비스에 관심이 있고 그것과 관련된 정보를 얻기 위해 다양한 루트를 접근했지만 아직까지는 구매 행동으로 옮기지는 않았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자, 정답 몇 번일까요? 네, 가망 고객. 자, 여기에서 우리 잠재 고객 아닌가요?로 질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 자, 잠재 고객과 가망 고객의 차이는 뭐냐면, 자, 일단 가망 고객은요, 우리 제품이나 서비스에 관심도가 훨씬 높은 상태, 그렇죠?
자, 잠재 고객은 우리 회사의 아직 존재를 모르고 있는 그런 상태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잠재와 가방을 좀 구분하실 수 있으면 되겠고요. 자, 이 문제에서는 1번과 2번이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유의하시면 되겠습니다.